이번 주 흐름 지난 200회 중 단 한 번 나왔던 패턴입니다. 오늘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숫자 뒤에 흐름을 읽는 운칠기삼입니다. 요즘 날씨가 부쩍 차가워졌죠? 아침에 눈 뜨면 이불 밖이 무섭고 저녁이면 어깨가 절로 움츠러듭니다. 이맘때가 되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건강은 괜찮은가? 돈은 잘 굴러가고 있나? 나이가 들수록 이 두 가지 걱정이 마음 한켠에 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나요? 요즘 들어 돈은 돌고 도는 게 아니라 어딘가에 멈춰 있는 것 같다는 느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도 그 마음 압니다. 그런데요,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걱정과 걱정 사이에는 반드시 틈이 있습니다. 그 틈으로 복이 들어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틈을 알아보지 못하거나 걱정으로 꽉 막아버린다는 거예요. 이번 주는 그 틈이 가장 크게 벌어지는 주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절기로 보면 소설이 지났습니다. 작은 눈이라는 뜻이에요. 본격적인 겨울 기운이 내려앉는 시기입니다. 겉으로는 모든 게 얼어붙는 것 같지만 사실 이때가 속을 다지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씨앗이 땅속에서 봄을 준비하듯 우리의 복도 지금 이 시기에 조용히 쌓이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게 아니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세 가지를 말씀드릴 겁니다. 첫째, 1199회차 당첨 결과를 복기하면서 어떤 패턴이 나왔는지 살펴봅니다. 둘째, 그 흐름을 바탕으로 1200회차에는 어떤 번호가 길하고 어떤 번호는 피해야 하는지 알려드립니다. 셋째, 이번 주 재물운을 돕는 개운법 두 가지도 함께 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로또 번호뿐 아니라 일상에서 복을 부르는 작은 지혜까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1199회차 결과를 복기해 보겠습니다. 당첨 번호는 16번, 24번, 25번, 30번, 31번, 32번이었습니다.
이 번호들을 보시면 뭔가 느껴지시나요? 여기서 잠깐 숫자 배치를 한번 보세요. 16번 하나만 10번대 중반이고 나머지 5개는 전부 24번부터 32번 사이에 모여 있어요. 특히 30번대가 3개나 나왔습니다. 30번, 31번, 32번. 연속 번호가 3개가 붙어서 나온 겁니다. 이게 얼마나 드문 일인지 아십니까? 제가 패턴을 보면서 참 흥미로웠던 게 있습니다. 이렇게 한 구간의 번호가 몰리는 회차는 최근 200회차 분석 중 대략 8에서 9%밖에 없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10번 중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런 극단적인 쏠림이 나온 다음 회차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제가 최근 200회차를 보면서 가장 놀랐던 건 극단 쏠림이 나온 다음 회차엔 반드시 반대 반등이 왔다는 겁니다. 예외가 거의 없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난 3주간의 흐름을 한번 보세요. 1번부터 15번 사이 저 구간 번호가 거의 나오지 않았습니다. 1197회차, 1198회차, 1199회차. 3주 연속으로 저 구간이 눌려 있었어요. 그럼 여기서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지난 3주간 저 구간이 이렇게 눌렸던 적 기억나시나요? 이런 패턴은 정말 드뭅니다. 3주 연속 눌림. 이건 굉장히 특이한 현상이에요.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고무줄을 한쪽으로 계속 잡아당기면 어떻게 되죠? 놓는 순간 반대쪽으로 튕겨나갑니다. 로또 패턴도 똑같아요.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면 다음에는 반드시 반대쪽으로 돌아옵니다. 이게 바로 균형의 원리입니다. 이제 명리학적으로 해석해 볼게요. 잠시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1199회차는 토의 기운이 과열된 회차였습니다. 토는 땅의 기운이에요. 안정을 추구하고 중심을 잡으려는 성질이 있죠. 명리에서 토는 중앙을 뜻합니다. 그래서 로또 번호에서는 20번대와 30번대 초반에 해당해요. 지난주 당첨 번호가 왜 그 구간에 몰렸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토의 기운이 너무 강하면 어떻게 될까요? 땅이 너무 단단해지면 물이 스며들지 못합니다. 생명이 자라날 수 없어요. 이게 바로 과열의 문제입니다. 하지만 자연의 이치는 언제나 균형을 찾아갑니다. 과열된 다음에는 반드시 냉각이 옵니다. 이게 음양의 원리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부분 들어갑니다. 하나만 기억하셔도 좋아요. 1200회차를 결정짓는 핵심 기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3주 연속 눌린 저구간의 강한 반등 신호입니다. 1번부터 15번까지 계속 잠들어 있던 숫자들이 이번 주에 깨어날 차례예요. 둘째, 과열된 20번대와 30번대의 조정입니다. 지난주에 너무 많이 터졌으니까 이번 주는 쉬어가야 합니다. 셋째, 소설 절기 이후 수와 목 기운의 본격적인 상승입니다. 물과 나무의 에너지가 강해지는 시기예요. 이 세 가지가 겹치면 어떤 흐름이 나타날까요? 아래 구간에서 위로 올라가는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저구간 눌림의 반등, 중고구간 과열의 조정, 절기 기운의 상승. 이 세 축이 이번 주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됩니다. 이 기준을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뒤에서 설명드릴 추천수와 제외수가 훨씬 명확하게 이해되실 겁니다. 자, 이제 1200회차가 어떤 시기에 놓여 있는지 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은 소설 절기가 지난 직후입니다. 양력으로는 11월 22일 전후가 소설 절기인데요. 이때부터 겨울 기운이 본격적으로 내려앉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손발이 유난히 차갑다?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이유 없이 피곤하다? 이런 게 느껴지시면 수 기운이 강해졌다는 신호예요. 절기 변화는 몸에서 먼저 나타납니다. 우리 몸이 자연보다 먼저 알아채는 거죠. 명리학에서 이 시기를 어떻게 볼까요? 음력 11월은 해월이라고 합니다. 이 해월의 기운이 바로 수, 물의 기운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해지면 세 가지 특징이 나타납니다. 첫째, 내면으로 향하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활동보다 속을 다지는 시간이 됩니다. 마치 겨울잠 자는 동물들처럼요. 둘째, 정리하고 수렴하고 준비하는 에너지가 커집니다. 새로운 걸 시작하기보다는 지금까지 해온 것들을 정돈하는 시기입니다. 셋째, 감성과 직관이 예민해집니다. 여기서 잠깐, 이게 중요합니다. 이때 느껴지는 촉이나 직감은 평소보다 정확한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수의 기운은 깊이와 관련이 있어요. 표면적인 것보다 본질을 꿰뚫는 힘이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번 절기는 겉으로 드러나는 화, 토의 기운보다 속을 채우는 수와 목의 기운이 앞서 움직이는 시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번쩍 튀는 숫자보다 단단하고 자라는 힘을 가진 숫자가 강해지는 흐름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떤 번호가 그 자리에 해당하는지는 잠시 뒤 추천수에서 하나씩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복기와 연결해 보세요. 통계적으로도 저구간 반등이 예상됩니다. 패턴과 절기 두 가지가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어요. 이게 우연일까요? 저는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연의 흐름과 숫자의 패턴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연결고리를 읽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일 뿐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 키워드를 하나 드리자면 내면의 복입니다. 화려하게 드러나는 복보다 조용히 쌓이는 복, 겉으로 번쩍이는 행운보다 속에서 단단해지는 기반. 이게 1200회차의 핵심 기운입니다. 자, 번호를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이번 주 개운법을 알려드릴게요. 왜 번호보다 개운법을 먼저 말씀드리냐? 여기서 잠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할게요. 복을 받으려면 그릇이 먼저 준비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번호를 골라도 받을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복이 스쳐 지나갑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아무리 좋은 비가 내려도 그릇이 뒤집어져 있으면 물을 담을 수 없잖아요. 복도 마찬가지입니다. 번호를 고르시기 전에 이 두 가지를 먼저 해보세요. 운의 그릇을 먼저 데워놓는 거예요. 첫 번째 개운법, 복을 데우는 따뜻한 물 의식입니다. 오후 7시 이후에는 반드시 따뜻한 물이나 차를 드세요. 왜 따뜻한 물이냐? 지금은 수의 기운이 매우 강한 시기입니다. 수기운은 본래 차가운 속성이 있어요. 지나치면 몸이 냉해지고 순환이 막히고 기운이 정체됩니다. 혹시 요즘 몸이 잘 붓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분 계시나요? 그게 바로 수기운이 정체됐다는 신호입니다. 이럴 때 따뜻한 물은 화의 기운을 살짝 불어넣어 줍니다. 너무 뜨겁지 않게 적당히 따뜻한 물이요. 이 온기가 차가운 수기운을 부드럽게 녹여서 순환이 다시 돌게 해줍니다. 명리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물이 얼어붙으면 재물도 얼어붙는다. 물이 흐르면 재물도 흐른다. 따뜻한 물을 마시면서 속으로 이렇게 한번 말해보세요. 오늘 쌓인 기운 좋은 쪽으로 흐른다. 거창하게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한 모금 마시면서 좋은 쪽으로 흐른다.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개운법, 문고리에 방울 하나 달기입니다. 수기운이 강하면 기운이 내부로만 흘러서 정체되기 쉽습니다. 밖으로 나가야 할 에너지가 안에만 맴돌아요. 이러면 재물운도 막힙니다. 들어와야 할 돈이 문 앞에서 머뭇거리게 됩니다. 혹시 요즘 돈이 들어올 듯 들어올 듯 하면서 안 들어오는 느낌 있으셨나요? 그게 바로 이런 현상입니다. 이때 방울 소리가 도움이 됩니다. 방울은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쇠로 만들었잖아요. 이 소리가 정체된 기운을 깨워서 흐르게 만들어줍니다. 명리에서 금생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금이 수를 낳는다는 뜻이에요. 막혀있던 물길을 금이 뚫어주는 겁니다. 현관문 손잡이나 문고리에 작은 방울 하나 달아보세요. 문이 열리고 닫힐 때마다 딸랑 소리가 나잖아요. 그 소리가 재물의 길을 열어줍니다. 실제로 제 내담자분 중 한 분은 이 방울 개운법을 하신 뒤 이상하게 돈이 막히던 흐름이 풀렸다고 하시더라고요. 우연이라고 하기엔 비슷한 경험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특히 11월생, 12월생, 돼지띠, 쥐띠처럼 원래 수기운이 많은 분들은 이 개운법이 더 효과적입니다. 기운이 정체되기 쉬운 체질이거든요. 방울 색깔은 은색이나 노란색 계열이 좋습니다. 금기운을 더 강하게 자극해 줍니다. 문이 열릴 때마다 딸랑 재물복이 가볍게 울려 퍼지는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1200회차 추천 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부분 들어갑니다. 오늘 추천수 15개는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기준으로 선별했습니다. 기억하시죠? 첫째, 3주 동안 눌려있던 저구간의 반등 흐름. 둘째, 소설 절기 이후 수와 목 기운이 강해지는 절기 효과. 셋째, 1199회차에서 과열된 중간과 고구간을 피한 균형 회복 자리. 이 기준으로 1번부터 45번까지 모든 숫자를 걸러보니 남는 숫자가 딱 15개였습니다. 여기서 잠깐 근거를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구간 3주 눌림 뒤 반등은 정말 핵심적인 패턴입니다. 최근 40회 중 이런 구조가 나온 경우 75%에서 저구간과 중저구간이 강하게 터졌습니다. 4번 중 3번은 저구간이 살아났다는 뜻이에요. 그 흐름이 이번 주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초겨울, 그러니까 11월에서 12월 구간에서는 8번, 11번, 19번, 22번이 반복적으로 등장했습니다.
이번 추천수가 절기형 패턴과 정확히 겹칩니다. 자, 이제 그룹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천수는 네 그룹으로 나눠서 말씀드릴 건데요. 쉽게 기억하시라고 비유를 하나 드릴게요. 첫 번째 그룹은 뿌리입니다. 두 번째 그룹은 줄기입니다. 세 번째 그룹은 촉이고 네 번째 그룹은 열매입니다. 뿌리에서 시작해서 줄기로 올라가고 촉으로 방향을 잡고 열매로 마무리하는 구조예요. 나무 한 그루를 떠올려 보세요. 뿌리가 튼튼해야 줄기가 자라고 줄기가 뻗어야 열매가 맺히잖아요. 오늘 추천수도 그런 구조입니다. 첫 번째 그룹, 뿌리. 복의 기반을 만드는 숫자들입니다. 3번, 6번, 8번, 10번, 11번, 14번. 이렇게 6개입니다. 이 6 숫자는 3주 반등의 중심축입니다. 저구간의 눌림, 수와 목기운의 발동, 절기의 방향. 세 가지가 모두 이 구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왜 이 번호들이 뿌리냐? 3번과 6번은 목의 자리입니다. 성장, 시작, 움직임의 숫자예요. 겨울 땅 속에서 봄을 준비하는 씨앗 같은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8번은 깊은 수의 자리입니다. 절기와 가장 정확히 맞아요. 소설 이후 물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에 이 8번이 힘을 받습니다. 10번, 11번, 14번은 저구간과 중구간을 잇는 경계 숫자들입니다. 반등이 일어날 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자리예요. 물결이 밀려올 때 해변 가장자리가 먼저 젖듯이 이 숫자들이 먼저 움직입니다. 두 번째 그룹, 줄기. 운의 시동을 거는 숫자들입니다. 12번, 17번, 18번, 19번, 20번, 22번. 역시 6개입니다. 이 6 숫자는 저구간에서 올라온 기운이 중구간에서 폭발하기 직전의 자리입니다. 여기서 잠깐 왜 이 구간이 중요한지 설명드릴게요. 저구간 반등, 절기 상승, 구간 전환점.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리는 구간이 바로 12번에서 22번 사이입니다. 이번 주의 실질적인 핵심 구간이에요. 특히 주목할 번호가 두 개 있습니다. 19번은 수의 정점입니다. 물의 기운이 가장 깊어지는 지점이에요. 직관이 날카로워지고 감각이 예민해지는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22번은 이중으로 복이 쌓이는 형국입니다. 이가 두 번 겹쳤잖아요. 명리에서 같은 숫자가 겹치면 그 기운이 증폭된다고 봅니다. 균형과 조화의 에너지가 두 배로 작용합니다.
이 두 번호는 촉이 오시면 과감하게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 그룹, 촉. 마음의 촉을 깨우는 숫자입니다. 29번 하나입니다. 29번은 이번 주 흐름에서 유일하게 깊은 수의 심면을 담는 번호입니다. 심면이 뭐냐면 물의 가장 깊은 곳이에요. 표면에서는 보이지 않는 깊은 층입니다. 이 번호는 논리로 고르는 번호가 아닙니다. 흐름과 직관이 만날 때 나타나는 숫자예요. 끌리면 넣고 안 끌리면 빼세요. 직관형 자리입니다. 네 번째 그룹, 열매. 재물의 성을 짓는 숫자들입니다. 35번과 42번 두 개입니다. 이 번호들은 1199회차에서 과열되었던 30번, 31번, 32번과는 다른 위치에 있습니다. 과열된 대역은 피하고 결실의 자리는 잡는 전략적 숫자들이에요. 35번과 42번은 재물을 보호하고 완성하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쌓아 올린 것을 마무리하고 지키는 에너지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뿌리에서 시작해 줄기로 올라가고 촉으로 방향을 잡고 열매로 마무리하는 한 호흡 구조. 이게 오늘 추천수 15개의 설계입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뿌리 3번, 6번, 8번, 10번, 11번, 14번. 줄기 12번, 17번, 18번, 19번, 20번, 22번. 촉 29번. 열매 35번, 42번. 총 15개입니다. 추천수를 말씀드렸으니 이제 피해야 할 번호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외수도 같은 기준으로 뽑았습니다. 이번 주 제외수는 6개입니다. 그런데 왜 이 번호들을 피해야 하는지 이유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먼저 과열과 잔열 그룹 5개입니다. 24번, 25번, 30번, 31번, 33번. 이 다섯 숫자는 1199회차 당첨번호와 과열 구간의 중심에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24번이 왜 과열인지 설명드릴게요. 24번은 지난주 당첨번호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로또 패턴을 보면 이미 한번 크게 터진 번호는 바로 다음 회차에서 힘을 쓰기 어렵습니다. 마치 전력 질주를 한 사람이 바로 다음 날 또 전력 질주하기 힘든 것처럼요. 에너지를 다 쏟아버렸기 때문입니다.
특히 30번과 31번은 토의 과열 중심축입니다. 지난주에 에너지를 완전히 소진한 숫자들이에요. 33번은 과열의 꼬리 부분입니다. 이번 절기의 수와 목 흐름과는 정반대 방향이에요. 저는 이런 번호들을 젖은 장작이라고 표현합니다. 아무리 불을 붙이려 해도 잘 안 붙어요. 연기만 나고 타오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절기 미스매치 그룹 1개입니다. 1번. 1번은 시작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새로운 출발, 첫걸음의 에너지를 담고 있어요. 그런데 1번은 1197회차에 이미 나왔습니다. 1번의 특성상 2주 이내 재등장률이 굉장히 낮아요. 게다가 지금은 시작보다 수렴과 내면, 준비의 절기입니다. 밖으로 뻗어나가는 게 아니라 안으로 모으는 시기예요. 데이터도 맞지 않고 절기 기운도 반대입니다. 이번 흐름에서는 적합하지 않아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제외해야 하는 자리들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지난 회차에서 이미 터진 자리. 둘째, 절기 기운과 반대 방향인 자리. 셋째, 흐름이 멈춘 자리. 그래서 이번 주 제외수는 1번, 24번, 25번, 30번, 31번, 33번입니다. 이 6개는 이번 주에 잠시 쉬어가게 두는 숫자입니다. 자, 이제 언제 로또를 사면 좋은지 말씀드릴게요. 로또는 번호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타이밍도 중요해요. 같은 번호를 골라도 언제 사느냐에 따라 그 번호에 담기는 기운이 달라집니다. 이번 주 추천 시간대는 두 구간입니다. 첫 번째, 오후 4시에서 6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은 명리로 보면 신시에서 유시로 넘어가는 시간이에요. 금의 기운에서 수의 기운으로 흐름이 바뀌는 전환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금생수, 금이 수를 낳는 에너지가 활성화되는 시간대입니다. 두 번째, 저녁 8시에서 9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은 술시라고 합니다. 하루의 기운이 가라앉으면서 내면이 정돈되는 시기예요. 바깥의 소음이 줄어들고 마음이 고요해지는 시간입니다. 이때 직관이 가장 선명해집니다. 촉을 믿는 선택에 유리한 시간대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8시 45분쯤이 가장 좋더라고요. 이때 마음이 가장 차분하고 번호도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자, 이번 주는 언제 사느냐가 번호만큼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평소 어떤 시간대에 가장 마음이 편하신가요? 그 시간이 바로 여러분의 길한 시간대일 수 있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흐름을 함께 살펴드릴게요. 자, 오늘 1200회차 예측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이번 주는 소설 절기 이후 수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1199회차에서 눌려있던 저구간이 반등하고 내면의 복이 쌓이는 흐름입니다. 핵심 기준 세 가지 기억하시죠? 저구간 3주 눌림의 반등, 과열된 중고 구간의 조정, 소설 절기수와 목 기운의 상승. 이 세 축으로 선별한 추천 번호 15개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드립니다. 뿌리 그룹 3번, 6번, 8번, 10번, 11번, 14번. 줄기 그룹 12번, 17번, 18번, 19번, 20번, 22번. 촉 29번. 열매 그룹 35번, 42번. 제외 번호 6개는 1번, 24번, 25번, 30번, 31번, 33번입니다. 구매 시간은 오후 4시에서 6시 또는 저녁 8시에서 9시가 좋습니다. 개운법 두 가지 잊지 마세요. 오후 7시 이후 따뜻한 물 마시기, 그리고 문고리에 방울 하나 달기. 이 작은 실천이 복이 들어올 빈틈을 만들어줍니다. 운칠기삼은 단순히 번호 이야기를 하는 채널이 아닙니다. 걱정과 걱정 사이에 복이 들어올 빈틈을 만들어주는 채널, 보고 나면 마음이 조금은 여유로워지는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로또 번호 하나를 고르는 일에도 내 삶의 균형을 잡고 복이 들어올 자리를 만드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주에 어떤 번호가 유난히 자꾸 눈에 들어오시던가요? 버스 번호판에서, 영수증에서, 시계에서 요즘 계속 보이는 숫자가 있다면 그게 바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직관이라는 건 나이가 들수록 더 정확해집니다. 살아온 세월이 쌓여서 촉이 되는 거예요. 이번 주 촉이 온 번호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그 번호의 흐름을 한번 살펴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린 개운법 중에 어떤 게 마음에 드셨는지도 궁금합니다. 따뜻한 물 의식이 좋으셨나요? 아니면 방울 개운법이 끌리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12월 본격적인 한파 속에서 재물 기운을 얼리지 않는 기술을 중심으로 더 깊은 내용을 전해드릴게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마음의 중심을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운칠기삼이었습니다.